부부는 이곳에서 두 번째 겨울을 맞이하고 있죠.
여기 조개가 큰 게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얘를 못 따겠네. 오, 오, 캐가리.
나왔다. <laughs> 아,
오. 한번 씻어봐, 물에다가.
그래서 이 정도면 먹을만해. 진짜 부식비만큼은 안 들어간다.
고기만 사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쌀농사를 안 지니까 쌀값은 많이 들어가.
어, 음, 어,
외식 안 하고 맨날 집에서 삼시 세끼, 어떤 데 4끼 5끼 먹거든.
바다는 부부의 반찬 창고.
또 있어? 또 있어? 왜 이렇게 잘 찾아? 나는 잘 안 보여. <laughs>
<laughs> 여기, 저 물속에 있어.
아이고.
꽤 그럴듯한 반찬을 얻었을까요?
됐다, 됐다. 여기요. <laughs> 전복이요.
전복.
이것도 전복.
부부가 본격적인 보물찾기를 시작하는데 추운 날씨에도 생명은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요건 좀 크네.
여기 소라도 큰 거 있어.
<laughs> 어우, 저기.
오, 이거 되게 크다. 네.
대물이네, 대물.
아, 와, 맞아요.
<laughs> 아까 거보다 훨씬 큰데, 이거.
좋다.
오, 엄청 크네요?
야, 이거 진짜 다 큰 거야, 이거.
예.
응?
와, 굉장히 크죠?
이건 1인분이야, 이게 하나에.
우리 처음 봤어요.
<laughs>
아,
일상이 새로운 발견의 연속입니다.
잘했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쏘다. <laughs>
두 분 사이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이거 안 좋으면 못 살아. 24시간 365일 붙어 있는데, 우리 화장실 갈 적에도 옆에 붙어 있어.
<laughs>
이 사람 문 열고 화장실 좀 안 갔으면 좋겠어.
아,
<laughs>
남편은 둘도 없는 애처가 이곳에 온 이유도 아내 때문이었습니다.
저 사람은 1년이면은 응급실을 한 4-5번 가요. 영양주사를 맞아야지 어느 정도 견디고 막 이러고.
음,
내가 여기 와가지고 밥하고 설거지하고 뭐 내가 다 해준다 그랬어. 그냥 잠만 자라 그랬어.
네.
근데 지가 다 해. <laughs> 아프다 소리 안 하고 병원 한 번 안 갔지.
<laughs>
2년 동안 이 찬바람 쐬는데도 감기 한 번 안 걸리지. 더 고마울 게 어딨어. 그래서 조리해서.
신기하게도 바다의 품에 안기자 아내가 건강을 되찾았고 부부의 삶에 환한 전구가 켜진 것이죠.
여기가 저희 숙소입니다. 아지트. <laughs> 이게 오늘의 수확량입니다. 자, 오, 많네.
추운 겨울 나기에 부족함 없는 반찬들, 바다에 사는 특권을 마음껏 누립니다. 우연히 찾아온 바닷가에서 삶의 둥지를 틀고 살게 될 줄은 김광식 씨도 예상하지 못했죠. 물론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
우리 먹고 살고 뭐 크게 지장은 없어요. 조금 모자라는 부분은 있어. 그 부분을 이제 바다에서 해산물 잡아서 <laughs> 반찬하고. 밥 먹자. 배고프다. 오늘 점심이 좀 늦었네.
날마다 소풍 온 듯 바다는 매일 다른 맛으로 다가오죠.
하고, 전복도 한 마리 드세요.
맛있게 생겼다. 맛있겠다.
맛있어?
좋아, 좋아, 좋아.
파도 소리 들으며 맞이하는 겨울은 어떠세요?
추운 게 매력이에요. 밖에 뭐 일 좀 잠깐 보고 들어와서 한번 콱 안아주고. 그러면서 또 이제 애정이 싹 트고 사랑이 싹 트고 그러니 식었다가 살고 식었다 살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밀려오고 가는 파도처럼 부부의 사랑도 그렇게 깊어갑니다. 언 땅 위에도 생명이 움트듯 추운 겨울 익어가는 맛이 있습니다. 찬서리 맞고 아삭한 맛 깊어지는 겨울 배추가 그렇죠.
탈출했어, 탈출.
아,
이 추위에 살아있죠, 이 배추. <laughs>
추운 날씨에도 잘 버텨준 배추를 부지런히 담는 이유는 늦은 김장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김장은 원래 추울 때 해야지 맛있대요. 근데 우리 김 진짜 맛있을 거야, 아마.
아, 아, 네.
옛날 어른들은 일부러 추울 때 하시잖아.
자, 가자.
아싸!
<laughs>
자, 저희 집으로 가요. 또 저쪽 골짜기로 가야 돼요.
아.
내 손으로 땅을 일구고 밥을 해먹고 자연의 품에 안겨 사는 일, 부부가 꿈꾸던 일이었습니다.
<laughs> 저희 집이에요.
아, 네.
그죠? 네, 저희 집이 좀 산골 속에 <laughs> 토종 골감인데 꼭대기 거는 우리 거 아니에요.
네. 아,
까치박이고.
아,
공기 안 좋아요? <laughs> 바람도 좋고 공기도 좋고 그쵸?
좋은 것 같아요.
좋죠. 진짜 좋아요.
Like a school kid waiting for the spring.
그 바람을 품고 전국 곳곳을 찾아다닌 끝에 최경숙 씨는 7년 전 이 골짜기에 그림 같은 집을 지었습니다.
언니? 엄마! 우리 엄마예요.
아,
엄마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 같은 엄마. <laughs> 우리 시어머니세요, 시어머니.
아, 안녕하세요.
아, 뭐야, 조심해서 내려오시고.
아,
우리 어머니 1대, 지금 84.
아, 네,
많으시죠? 네. 저는 이제 2대 며느리예요, 며느리. <laughs> 아들이 아니고 며느리.
네. 아,
그리고 또 3대인 우리 딸하고 아들이 있고요.
아,
어머님 저기 뭐야, 피난 나오셔서.
튀어나와서
네.
아무것도 없이 그냥 두 주먹 들고
아,
그렇고 살았어.
아,
그런 일대 정확한 일대지 그러니까. <laughs>
한겨울에도 수확할 것이 또 있네요.
이건 아버지 거야, 이거 아버지 거. <laughs> 해마다 아버지가 관리하시니까.
아, 네,
초보 농사꾼은 면했지만 시골 생활이 바꿔놓은 것이 참 많습니다.
꽃이 되게 이뻐 이거. 처음에 시골 와가지고 해바라기 꽃인 줄 알았어.
네. 아,
<laughs> 돼지 감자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우 이거 봐 이거. 아, 떨어졌다.
오, 오, 오,
또 있나? 얘네들은 위에 꽃도 지고 잎도 지고 대도 말라야지 뿌리에 영양분이 저장이 돼요.
예. 아,
그래서 이렇게 놓고 사실 겨우내 캐는 거예요, 겨우내.
어.
왜?
지금은 차나 다양한 음식으로 활용되고 있는 돼지 감자는 똥딴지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왜 뚱딴지인지 아셔요?
왜요?
일단은 못생겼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심지도 않은 데서 엉뚱하게 나온다.
음.
누가 더 잘생긴 것 같아? 우리 신랑이 더 잘생겨서 얘가 더 잘생겼어.
어떤 거랑요?
<laughs> 우리 신랑이 잘생겼지, 그지? <laughs>
시골의 겨울밤은 길고 아침은 더욱 청명합니다. 바람이 거들고 키워내는 것을 골짜기에서는 누구보다 가까이 느낄 수 있지요. 드디어 김장하는 날. 최경숙 씨네 친정 식구들이 총출동했네요.
노란색에 파란색에 빨간색에.
노란색, 빨간색에. 웃겨.
일손을 보태야 할 때에는 언제든 달려오는 가족들. 새삼 미안함이 몰려옵니다.
셋이서 여행 한번 가려고 그러는데 그게 이렇게 잘 안 돼. 서로가 안 맞아가지고. 우리 엄마는 항시 백인데 우리가 안 맞아. 우리 엄마는 항시 백이지.
음.
김장보담도 식구들이 한번에 모이니까.
아.
얘기하고 수다 떨고 한 방에서 잠자고.
얘기. 한 번씩 잠자고.
어.
대학 졸업 후 농사일을 거들기 시작한 딸과 남편은 감따기에 나서는데요.
연시감을 넣으면은 김장이 훨씬 맛있어.
네.
인공 조미료를 안 쓰고 자연 조미료.
아.
유년 시절 무척이나 그리웠던 풍경입니다.
해봐.
여기 까치가 먹었잖아요, 여기.
아.
얘네들이 맛있는 건 기가 막히게 알아요, 또.
오.
어우, 손 시려워. <laughs> 손 시려워요.
오.
냉장고가 따로 없어. 얼었다 녹았다 해가지고 되게 달아요.
아. 아.
김치 넣으면 되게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여기.
강아지도 덩달아 신났네요.
이게 단가 여보? 또 있나? 무채? 응.
재료가 준비되자 이제 본격적인 김장이 시작되는데요.
골고루 골고루. 더 버무려야 돼. 자, 골고루 버무려야 돼. 자. 응. 어. 털털 털어. 갓이에요, 갓.
음.
갓이 들어가야 시원해. 자, 어머니, 그 감 좀 가져오셔, 감. 계셔? 감, 어. 여기다 던져 두셔. 이렇게 좀 하셔. 어차, 됐어, 어머니.
설탕 대신 잘 익은 감을 넣어 단맛을 대신합니다.
감. 나중에 들어가.
가운데
응. 어? 허허야? 자, 빨래하듯이 정민아. 자, 벅벅, 벅벅 부벼. 빨래하듯이.
빨래는 세탁기가.
야야야야야.
골짜기의 겨울이 맛있는 이유는 함께하는 즐거움 때문이 아닐는지요.
어머니 저 보내.
여기 보내는 건 그렇고. 그 호박김치하는 데 넣는 거야. 호박김치.
어. 음.
이거 버무려서 놔두면 익거든. 그러면 그때게 이제 꺼내다가 지져 먹지. 그냥 김치 지진 거보다 이거 구수해.
네.
여든을 넘긴 어머니가 호박김치를 만드는 이유는 자투리 배추가 있기 때문인데요.
포기가 다 안 나오는 애들도 있잖아요. 말하자면은 못난이도 다 챙겨서 주인공 만들어주는 김치예요. 우리 아버님은 꼭 찾으시고, 요거 딱 지져드리면, 지진다 그래 우리는.
네.
기름 한 방울 떨어뜨려서 지져드리면 이거하고만 드셔요.
네. 아.
딴 반찬 안 드셔.
음.
김장하는 날 빼놓을 수 없는 수육까지 준비되면 금상첨화죠. 이런 날 끓여내는 김칫국은 또 다른 별미 중 하나.
별거 아닌 건데 김장 때만 먹을 수 있는 거. 이 계절 지나면 뭐 없어요. 아, 이 계절이 아니라 오늘 지나면 맛이 없어. 딱 오늘만 맛있어요.
사랑하는 가족들이 함께 먹는 따뜻한 한 끼. 한 입 떠먹으면 겨울 추위도 거뜬해집니다.
입을 더 크게 벌려야 돼. 살 빠진 거 보충 중이야. <laughs>
아,
추우면 생각나는 거. 형제, 가족.
함께 있으면 추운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어,
일단 웃다 보면 더워.
땀나.
<laughs> 땀나고 따뜻하고.
아, 아.
식구들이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추위를 이겨낸 겨울의 맛, 서로에게 보내는 뜨거운 위로일 겁니다.